샬롬. 하나님께서 오늘도 참 좋은 날을 주셨습니다. 예수님 안에서 오늘도 소망이 넘치는 복된 삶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욥기서 20장 12절에서 29절까지는 말씀입니다. 욥은 지금 극심한 고난의 수렁에 빠져서 허우적거리고 있습니다. 연일 우리가 욥기를 보면서 욥의 시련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욥의 고난과 그 시련은 한 세 가지 정도로 요약해 볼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하나는 육체의 고난입니다. 그는 욥기서 19장 20절에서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내 피부와 살이 뼈에 붙었고 남은 것은 겨우 잇몸뿐이구나. 피부와 살이 뼈에 붙어버린 거예요. 피골이 상접한 그의 모습을 상상해 볼 수 있습니다. 극심한 육체의 고난입니다. 또 하나는 정서와 관계 속에서 오는 정신적 소외로 인한 고통입니다. 이미 그는 10자녀를 잃어버렸어요. 여러분, 그 사별의 아픔이라고 하는 것은 어마어마한 거죠. 정신적으로 엄청난 충격을 주었을 것입니다. 게다가 그가 고난에 빠지자 평소에 가까웠던 사람들이 거리를 두기 시작하고 그를 떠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심지어 그의 아내조차도 숨결을 싫어하며 그랬습니다. 욥의 숨결까지도 싫어했다. 종들이 통제가 안 되고요. 어린아이들이 조롱까지 합니다. 또 욥의 친구들은 자꾸 욥에게 찌르는 말만 하죠. 이런 데서 오는 정서적 소외, 또 정신적인 갈등, 이게 엄청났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또 하나는 영적인 시련입니다. 분명히 자기에게 닥친 고난과 시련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인 것은 인정하겠는데 이유를 모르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는 몸부림합니다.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욥의 중심에 하나님을 향한 신앙과 고백이 변치 않습니다. 영적 자존감이 무너지질 않습니다. 어떻게 고백하는가 하면, 여러분, 그는 19장 25절 26절에서 아주 위대한 고백을 하죠. 내가 알기에는 나의 대속자가 살아계시니 마침내 그가 땅 위에 서실 것이라. 내 가죽이 벗김을 당한 후에도 내가 육체 밖에서 하나님을 보리라. 어떻습니까? 무너지지 않습니다. 그 중심이 흔들림이 없는 거예요.
이런 상황 속에서 욥의 친구들이 욥을 위로한답시고 하는 말이 그에게는 아주 찌르는 가시처럼 괴로웠어요. 오히려 그래서 욥은 욥의 친구들을 다음과 같은 말로 질타합니다. 여러분 19장을 보면 29절에 보세요. 너희는 칼을 두려워할지니라. 분노는 칼의 형벌을 부르나니 너희가 심판장이 있는 줄을 알게 되리라. 이게 직역하면 이렇습니다. 칼에 맞지 않기 위해서 조심할 사람들이 바로 자네들이네, 이 말입니다. 여러분, 이 말을 욥의 친구들이 들었을 때에 얼마나 엄청나게 기분이 안 좋았을까요? 지금 위로하기 위해서 왔잖아요. 그리고 나름대로 욥이 무엇 때문에 고난을 받고 있는지 시련을 겪고 있는지 분석이 이미 세 친구들은 끝났습니다. 이것은 욥의 죄, 악, 불의로 인한 하나님의 징계요 심판이었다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욥이 다 죽어가면서도 그의 영적 자존심이 무너지지 않고요, 오히려 그를 위로하고 충고하는 욥의 친구들을 향하여 이렇게 질타하는 그런 이야기를 들으면서 욥의 친구들은 부글부글 끓는 거죠. 한마디로. 이때에 소발이라고 하는 친구가 견디지 못하고 나서게 됩니다. 그리고 욥을 향하여 아주 심각한 말로 욥을 비판합니다. 악인에 빗대서 하나님은 악한 자를 가만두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위선자를 결코 방관하지 않으신다는 거죠. 여러분, 소발의 말, 욥을 염두에 두고 하는 이 소발의 악인에 대한 하나님의 처분이 과연 옳은지 그른지를 여러분들이 한번 판단해 보세요. 이 말이 결코 틀리지 않아요. 옳은 말이에요. 하나님은 악인의 길은 망하도록 하십니다. 악인은 반드시 심판을 받게 되죠. 현실적으로도 그렇고 이 세상 이후로도 악인은 반드시 영원한 심판을 받습니다. 그런 차원에서 지금 욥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이 악인을 어떻게 대하는 줄 아느냐, 계속해서 욥을 아주 심각하게 비판합니다. 꾸짖습니다. 빗대서 그를 꾸짖습니다.
자, 20장을 가보면 이 소발이 악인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대하는지를 말하면서 욥 앞에서 하는 말입니다. 아주 심각한 표현을 하게 됩니다. 기분 나쁜 표현을 하게 되죠. 여러분 7절 말씀을 보세요. 20장 7절입니다. 자기의 똥처럼 영원히 망할 것이라. 그를 본 자가 이르기를 그가 어디 있느냐 하리라. 악인은 똥처럼 망하게 될 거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굉장히 기분 나쁘죠? 예. 분명히 악인에 대해서 하나님이 이렇게 처분하실 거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지금 욥이 하는 말, 친구들을 대하는 태도에 여러분 기분 나빠서 하는 말입니다. 이게 소발이. 오늘 본문 말씀에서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가 여러 음식을 먹어도 그게 뱃속으로 들어가면 독사의 쓸개가 될 것이다. 제대로 소화해내지 못할 거라는 거예요. 영양이 안 될 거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그가 많은 재물을 모았을지라도 그거 다 토해낼 것이다. 왜냐하면 악한 자의 재물이기 때문에. 19절 말씀을 보세요. 이는 그가 가난한 자를 학대하고 버렸으며 자기가 세우지 않은 집을 빼앗았습니다. 이렇게 빼앗은 재물 다 다시 토해내게 될 것이라는 것이죠. 게다가 하나님의 맹렬한 진노를 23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가 배불리려 할 때에 하나님이 맹렬한 진노를 내리시니 음식을 먹을 때에 그 위에 피같이 쏟으시리라. 악인을 그러게 대하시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뿐만 아니라 사후에도 악인은 결코 망한 인생이 될 것이라는 거죠. 여러분 28절 말씀을 보세요. 그 가산이 떠나가며 하나님의 진노의 날에 끌려가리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악인들에 대해서는 이처럼 처절하게 응징하신다는 것이 소발의 말의 요지입니다. 욥 앞에서 하는 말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소발의 말은 틀리지 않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악인에 대해서는 결코 봐주는 법이 없으세요. 회개하기 전까지는, 돌이키기 전까지는 악인은 하나님의 진노 아래 있는 거죠. 그 말이 맞습니다. 그런데 이 옳은 말이 그 훌륭한 악인에 대한 통찰이 지금 누구에게 적용되고 있느냐 하는 거예요. 여기에 문제의식을 가질 필요가 있다는 거죠. 여러분, 사람이 살면서 소통이라고 하는 게 얼마나 중요해요? 그런데 때때로 내가 상대방을 전혀 이해하지 못하고 던진 말이 오히려 소통의 장애물이 된다면 전혀 쓸모없는 말이 돼버리고 마는 거죠. 무엇보다도 부정적인 말을 하고 자꾸 정서적으로 반박하고 지배하려고 하는 그런 언동은 결코 상대방에게 도움이 안 되고 관계에도 도움이 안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런 차원에서 보면 소발은 그의 하는 말은 맞지만 하나마나한 무익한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살아가면서 수많은 사람들을 대합니다. 믿는 사람들이 욕먹는 것은 말이 많다 하는 것입니다. 말이 많다. 그런데 그 말이라고 하는 게 자기중심적인 말이라고 하는 것으로 사람들은 이해합니다. 받아들입니다. 그러니까 믿는 사람들이 분석도 잘하고 평가도 잘하고 말도 잘하는데 세상 사람들이 믿는 사람들을 그렇게 호의적으로 생각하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말은 맞는데 그 말이 자기 자신에게 긍정적으로 영향을 주지를 못해요. 그런 차원에서 우리가 욥기를 묵상하면서 계속해서 새기고 있는 말씀입니다만, 말보다도 우리가 진정으로 가져야 되는 것은 그 사람의 삶을 이해하고 또 동정하고 불쌍히 여기는 마음입니다. 그 중심입니다. 그 중심으로 말하면 통합니다. 그 중심으로 행하면 상대방도 마음을 열게 되죠. 이런 차원에서 오늘 우리는 소발의 이 같은 모습에서 또 우리 자신을 돌아보며 깨닫게 됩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과 만나는 모든 사람들이 여러분들 때문에 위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만나는 모든 사람들이 여러분들 때문에 상처도 치유받고 또 회복이 될 수 있고 소망을 얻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런 아름다운 축복의 통로로 오늘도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일방적으로 말하고 자기중심적으로 말하고 상대방을 전혀 이해하지 못하고 무엇보다 동정하는 마음도 불쌍히 여기는 마음도 없어서 소통과 관계에 큰 장애물이 될 때도 있고, 정말 우리가 그렇게 많이 쏟아냈던 말들이 무의미한 말이 됐을 때도 얼마나 많이 있었습니까? 오늘 우리를 만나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우리가 진정으로 소망과 위로의 통로가 되기를 바랍니다. 말로, 눈빛으로, 표정으로, 행동으로. 그렇게 해서 오늘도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많은 사람들에게 소망이 되고 또 축복이 되는 그 같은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드시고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